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멍청하긴.
Nice.
Nice.
중이야.
아쉽겠는데 이거.
가져간다.
그 어디까지 찾아가냐? 아, 총 먹으러 갔구나. 오케이.
음, 아, 방금 그 추적기로 체크했어가지고.
나 B long 먹으러 왔네. 먹혔네.
나 사이트 아니. 나 갈게. 기다려봐. 우리 이제 다 먹었어. 우리 다 먹었어.
까비, 야, 두 대, 두 대, 두 대.
차라만.
브리스 쪽에 있다.
은폐.
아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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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내가 처리했어. 시작.
Nice. 나 진탕 너 해체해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뒤졌네. 어, 어떻게 살았냐?
시야 차단.
야, A야, A야. 이거 main A야.
야, 트레이드 가능? 여기? 메인 하나, 두 개 하나.
오른쪽. Nice. Main, main.
Nice. Last 필이야. 백이십이.
오케이.
Nice.
Nice.
하나 걸렸다.
야, 디디 하나에 메인 둘.
여기 온다, 여기 온다.
디디 하나에 메인 둘.
여기 봐줘야 돼, 여기. 여기 봐줘야 돼.
Nice.
여기 봐.
예, 슬슬 붙어볼래?
이거,
나 진탕 생겼어. 진탕 깐다? 아.
체임버 헤드헌터 들어. 어. 헤드헌터 들어, 그냥. Nice.
Nice.
야, 야, 사이퍼 백오, 백사.
아, 씨, 아이소.
까비.
아, 아이소라서, 씨.
아이, 딸피 한대.
사이퍼 필.